目標は依然健在。
어라? 오히려 좋아. 건프라보 채널. 네, 안녕하세요. 건프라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정판 제품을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지금 이렇게 초호기 팔이 보이시죠? 바로 이 제품과 똑같이 생긴 아주 특별한 제품이 있는데요. 이 제품은 바로 실제로 착용이 가능한 신극장판 초호기 팔 제품입니다. 이번에 마지막 극장판이 개봉하면서 일본 영화관에서 구매를 할 수 있도록 판매되었던 제품인데요. 보시면 나름 디테일이 굉장히 좋습니다. 손 부분도 밋밋하지 않도록 패널 라인이나 디테일이 굉장히 잘 표현되어져 있고요. 이 오므리고 있는 손에는 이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으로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냥 쉽게 빠져버리더라고요. 그 다음 똥캔으로 되어 있는 콜라캔도 쉽게 빠져버립니다. 아마 이런 모양으로 윗부분이 넓어지는 영화관 전용 컵을 꽂아야 가능한 제품 같습니다. 그 다음 알지 에반게리온에서 여러분들이 극도로 싫어하시는 이 팔토시 부분에 영어로 각인이 되어져 있습니다. 에반게리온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해서 이번 극장판을 타겟으로 출시된 제품이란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품 표면은 크기가 워낙 크다 보니까 중간 부분에 parting 라인이 잘 보이긴 하는데요. 제품 특성상 뭐 충분히 이해가 가능한 수준이라고 보여집니다. 전체적으로 마감이 크게 거슬리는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단순히 전시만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이렇게 착용이 가능하다는 게 굉장히 좀 재밌는 부분이긴 합니다. 제가 직접 착용을 해보고 느낀 점은 손이 큰 분들도 충분히 사용하는데 문제점이 없는 그런 여유가 있긴 하고요. 이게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약간 답답한 느낌은 있었습니다. 하나 아쉬운 부분은 사람이 착용을 해야 되다 보니까 손 아랫부분이 조금 비율이 짧게 디자인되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이 디자인 쪽으로 아쉬운 부분이고요. 나머지는 충분히 만족스러웠던 제품입니다. 인터넷으로 직구를 해서 구할 수 있긴 합니다만 크기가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보관 부분을 감안하셔서 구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한국에서 개봉했다면 팝콘통과 손에 콜라까지 이렇게 들고 볼 수 있었을 텐데 생각할수록 아쉬움이 많았던 리뷰였습니다. 이렇게 한정판 얘기를 꺼낸 김에 다른 한정판 제품들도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본에는 후지큐 하이랜드라고 해서 에반게리온 컨셉의 놀이기구와 에바스토어가 있습니다. 지금은 해당 기획이 끝났기 때문에 더 이상 갈 수 없는 아쉬운 곳인데요. 여기 가시면 엘엠에이치지 버전의 후지큐 한정판 컬러 클리어 초호기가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에반게리온 클리어로 출시된 제품 중에서는 가장 색상이 예쁜 클리어 제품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반게리온 극장판 엘디라고 해서 레이저 디스크로 출시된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디비디를 보는 용도보다는 이 내부에 들어있는 부록이 굉장히 특별합니다. 여기에는 엘엠에이치지 초호기 투명 클리어 버전 제품이 들어가져 있고요. 특이하게도 양산기 인형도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우선 클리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모든 부품이 투명하게 되어져 있고요. 무기나 파일럿까지 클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제품은 초호기로 표현하기보다는 빛으로 된 거인 아담을 표현하기에 가장 적합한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제가 구매하기에 조금 망설이는 부분은 팔 부분은 투명한 고무로 되어 있다 보니까 변색이 된 제품이 많기 때문에 구매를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 소개할 제품은 엑스트라 피니시 버전인데요. 에이치지와 피지가 모두 출시가 되었고, 이 엑스트라 피니시는 쉽게 말해서 메탈릭 무광의 제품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어느 정도 물량이 좀 많이 풀렸었기 때문에 한정판 수준까지는 아니고요. 여기서 굉장히 특이한 제품은 바로 파워볼 캠페인이라고 해서 추첨을 통해서만 증정된 비매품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한국에서는 한 명밖에 지금 가지고 있지 않는 제품이고요. 앞에 보셨던 엑스트라 피니시가 무광 제품이라면 이 제품은 전체적으로 유광 메탈릭으로 출시된 아주 특별한 제품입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이제 유니버셜 제품인데요. 제 영상에서 유니버셜에서 판매하는 팝콘통을 두 번이나 다뤘기 때문에 아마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사실 팝콘통 말고도 하나 더 특이한 제품이 있는데요. 바로 포디 놀이기구 형태와 브이알 형태로 출시된 호네자라는 놀이기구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에바 사호기가 출시가 되는데요. 게임에서 나온 제품이 실제로 상품화가 된 유일한 제품이고, 이 제품은 에바 사호기 래피드 블로라는 제품으로 야마구치 카즈히사 원형사가 제작한 제품입니다. 이건 지금 제가 사호기 전체 리뷰를 따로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촬영만 좀 완료를 해놓은 상태고요. 이 제품도 아주 매력이 많은 제품이기 때문에 열심히 편집해서 업로드를 해볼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축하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이번에 출시된 에반게리온 나노블럭 전 제품을 리뷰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반다이에서 제품 협찬을 받게 되었습니다. 총 열두 가지의 제품으로 해서 파일럿과 사도, 초호기와 나머지 에바들까지 나노블럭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특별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건프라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